여러분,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볼까요? 평범해 보이는 일상 뒤에 정말 누구에게도 말 못할 비밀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어쩌면 바로 우리 이웃일 수도 있죠. 오늘은 사회가 좀처럼 입에 올리기 꺼려했던 그 그림자, 바로 성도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조금은 불편할 수 있지만 외면이 아니라 이해가 필요한 이야기니까요. 자, 지금부터 그 문을 조심스럽게 열어보겠습니다. 여기에 한 남자가 있습니다. 35살 회계사 김씨. 겉으로 보기엔 정말 행복한 두 딸의 아빠, 그냥 평범한 가장이죠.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요, 붐비는 지하철 안에서만 깨어나는 아주 위험한 충동이 도사리고 있습니다. 아니, 대체 어떻게 한 사람 안에 이렇게 다른 두 모습이 같이 살 수 있는 걸까요?
자, 이번엔 28살 공무원 박 씨의 이야기입니다. 그의 세상은 철저하게 혼자만의 것이에요. 왜냐하면 여성의 물건에 대한 집착이라는 그 비밀이 그의 집문을 아주 굳게 잠가버렸기 때문이죠. 그의 방은 어떻게 보면 비밀스러운 안식처지만 또 어떻게 보면 그를 세상과 단절시키는 외로운 감옥이 된 겁니다.
42세 최 부장님. 이분의 경우에는 스트레스가 위험한 행동의 스위치가 됩니다. 모든 걸 잃을 수도 있다는 그 공포 속에서도 도저히 멈출 수가 없는 충동. 방금 소개해드린 이 세 명의 남성, 각자 다른 비밀과 고통을 안고 있지만 사실 이 모든 건 하나의 공통된 이름으로 불립니다. 과연 뭘까요?
네, 바로 이들의 고통을 설명하는 임상적인 용어가 성도착입니다. 이게 그냥 단순한 성적 취향의 문제가 아니고요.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흔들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건데요. 지금부터 그게 정확히 뭔지, 핵심 특징은 또 뭔지 명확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성도착, 변태성욕이라고도 하죠. 일단 이름에서 오는 선입견은 잠시만 내려놓고 그 본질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건 그냥 취향이 독특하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절대 아니에요. 핵심은 뭐냐면 머릿속에 있는 강력한 환상이 현실 세계로 튀어나오려고 하는 나 스스로는 도저히 통제할 수 없는 이 강력한 충동에 있다는 겁니다.
성도착을 떠받치는 세 개의 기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. 첫째, 사회적인 약속을 깨는 일탈에서 시작됩니다. 여기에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처럼 멈출 수 없는 충동 조절 장애가 더해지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행동을 반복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게 만드는 중독의 굴레가 씌워지는 겁니다. 이 세 가지가 딱 결합될 때 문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거죠.
그리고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. 이 문제에는 반드시 피해자가 존재한다는 겁니다. 우리 아이들 10명 중 한두 명, 그리고 여성 5명 중 1명이 관련 범죄에 노출된 경험이 있다는 통계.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? 이건 더 이상 개인의 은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똑바로 마주해야 할 명백한 사회의 상처입니다.
아니, 그럼 이런 행동의 씨앗은 대체 어디서부터 뿌려지는 걸까요? 자, 이제 현상의 껍질을 한꺼풀 벗겨내고요. 문제의 가장 깊은 뿌리를 찾아서 땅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심리학자들은 크게 세 가지 길을 지목합니다. 첫째는 어린 시절에 잘못 심어진 환상이 어른이 되어서도 사라지지 않고 계속 자라난 경우. 둘째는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은 과거의 트라우마 때문일 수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, 왜곡된 성적 자극이 넘쳐나는 이 디지털 세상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죠. 바로 이 세 가지 길이 위험한 충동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
하지만 이 모든 걸 그 사람 개인의 문제야 라고만 말할 수는 없습니다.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바로 이 사회, 이 문화가 드리운 거대한 그림자, 바로 억압이라는 더 큰 문제를 직시해야 할 때입니다.
원문에서는요, 한국의 성문화를 그늘과 햇볕이라는 두 단어로 아주 명쾌하게 설명합니다. 성이라는 단어만 나와도 다들 쉬쉬하는 금기의 그늘 속에서 우리가 너무 오래 살아왔다는 거죠. 이제 정말 필요한 건 모든 걸 투명하게 비추는 햇볕 아래서 나누는 솔직하고 건강한 대화입니다.
그 그늘 속에서는 참 이상한 일들이 벌어져요. 여성에게만 유독 순결을 강요하는 이중잣대가 당연하게 여겨지고요. 성을 금기시하는 바로 그 사회에서 온갖 향락 산업은 오히려 번성하죠. 이런 모순적인 환경 속에서 어른과 아이 할 것 없이 모두가 성에 대한 가치관에 깊은 혼란을 겪게 되는 겁니다.
왜 유독 사회 지도층 인사들의 성문제가 끊이지 않고 터져나올까요? 그들은 엄청난 스트레스에 시달리면서도 사회적 체면이라는 무거운 갑옷 때문에 건전한 탈출구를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결국 댐처럼 억눌렸던 압력이 가장 약하고 비정상적인 곳으로 뻥 하고 터져 나오는 겁니다. 자, 지금까지 문제의 정의부터 그 뿌리까지 깊게 파헤쳐봤습니다. 그런데 분석에서만 그치면 안 되겠죠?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. 이 어둠 속에서 빛을 찾기 위한 구체적인 해법, 바로 치유를 위한 세 가지 제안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
첫걸음은요, 우리의 태도를 180도 바꾸는 겁니다. 성에 대한 대화를 저 그늘진 뒷골목에서 햇살 가득한 광장으로 당당하게 끌어내야 합니다. 부끄러움과 죄책감이라는 단어 대신에 사랑, 기쁨, 즐거움의 언어로 이야기하고요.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서 이게 건강한 인간관계의 아주 자연스러운 일부라는 걸 받아들여야 합니다.
두 번째 제안은 어찌 보면 역발상에 가까워요. 바로 건강한 일탈을 장려하자는 건데요. 꽉 막힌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 욕망의 에너지를 위험한 방향이 아니라 자연으로 훌쩍 떠나는 여행이라든지 창의적인 취미활동 같은 긍정적인 출구로 흘려보내자는 겁니다. 파괴적인 에너지를 창조적인 에너지로 전환하는 지혜, 이게 정말 필요합니다.
그리고 마지막, 어쩌면 가장 큰 용기가 필요한 제안일 수 있습니다. 바로 전문가의 손을 잡는 것이죠. 혼자 끙끙 앓는 시간은 문제를 더 키울 뿐입니다. 비밀이 완벽하게 보장되는 안전한 공간에서 전문가에게 털어놓으세요. 수십 년 묵은 어둠이라도 입 밖으로 그 말을 내뱉는 그 순간 첫 번째 빗줄기가 스며들기 시작할 겁니다.
결국 모든 해법은 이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성에 대한 솔직하고 건강한 대화. 우리 사회는 그리고 우리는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? 거대한 사회적 변화를 마냥 기다리기 전에 어쩌면 그 첫걸음은 오늘 여러분이 가장 신뢰하는 단 한 사람과 나누는 작은 용기에서부터 시작될지도 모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